안녕하세요 여러분, 탈 것을 리뷰하는 남자 포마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스즈키 아베니스 일이오에 대해서 좀 즉흥적인 시승 리뷰를 진행해봤는데요. 오늘은 실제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베니스 일이오의 특성을 모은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스펙부터 살펴보고 구매 포인트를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이번 아베니스 일이오는 스즈키의 입문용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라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스즈키라는 브랜드 자체가 동급 대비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주행 성능을 표방하는 성향이 있죠. 조금 극단적으로 보면 기능을 좀 포기하고서라도 좀 더 완벽한 주행 밸런스를 표방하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성향은 아니에요. 하지만 덕분에 이번 아베니스 일이오를 타보면서 주행 밸런스와 승차감 면에서 정말 만족스럽다고 느꼈습니다. 혹시 승차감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를 클릭하셔서 시승 영상부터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세부적인 스펙 살펴보겠습니다. 엔진 형식은 공랭 사 사이클 에스오에이치씨 단기통 엔진입니다. 배기량은 백이십사 씨씨로 되어 있고요. 실린더 내경은 오십이 대 오십칠 정도로 일 대 일에 가까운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압축비는 십 점 삼 대 일, 최고 출력은 육천칠백오십 알피엠에서 팔 점 칠 마력, 최대 토크는 오천오백 알피엠에서 일 점 영 킬로그램 포스 미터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연비는 리터당 오십삼 점 팔 킬로미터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연료탱크 용량은 오 점 이 리터라고 되어 있네요. 구동 방식은 씨브이티 방식이고요. 휠베이스는 천이백육십오 밀리미터, 최저 지상고는 백육십 밀리미터, 차량 중량은 백칠 킬로그램으로 표시가 되어 있네요. 서스펜션의 구성은 앞쪽은 telescopic 방식, 뒤쪽은 싱글 방식이고요. 코일 스프링 서스펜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프론트 브레이크는 유압 싱글 디스크 브레이크, 후륜에는 드럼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륜 타이어는 구십 바이 구십 십이 인치 tubeless 사용되었고요. 후륜 타이어는 구십 바이 백 십 인치 tubeless 타이어 사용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칠월 기준 가격은 이백팔십구만 원이고요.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OSOPRO. 자, 그럼 지금부터는 아베니스 일이오를 일주일 정도 활용해보면서 느낀 구매 포인트와 아쉬웠던 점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첫 번째 포인트는 역시나 가격에 관련된 부분일 것 같은데요. 백팔십구만 원에 스즈키에서 판매하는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라는 점 자체도 매력적이지만 부품 가격과 설계면에서도 유지비를 낮추기 위한 노력이 많이 보였습니다. 스즈키 코리아에 요청해서 몇 가지 부품만 좀 단가를 받아봤는데요. 예를 들어서 좀 보겠습니다.
스로틀 그립 사천 원, 브레이크 레버 오천 원, 사이드미러 만 오천 원, 어퍼 카울 이만 사천 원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카울류가 이만 원대인 건 꽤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제품의 전체 구성도 보면 등화류가 전체 엘이디로 되어 있는데 방향지시등만 벌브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바이크 특성상 방향지시등이 다른 등화류에 비해서 고장이 좀 잦은 만큼 어, 벌브를 쓴 것 같아요. 어, 리어 서스펜션도 외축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후륜 타이어 교체 시 비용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바퀴를 빼는 것이 아주 간편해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공임 비용이 줄어들거든요. 찬찬히 살펴보면 제품을 설계할 때부터 방향성이 명확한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능을 좀 포기하더라도 더 저렴하게 가자 뭐 이런 게 좀 모습이 보여요. 나쁘게 말하면 원가 절감이고 좋게 말하면 낮은 가격 설정이겠죠. 개인적으로 스즈키의 내구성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베니스 일이오의 운용 비용은 상당히 낮은 편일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최소한 스마트키 정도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이백만 원대 스쿠터에 이 에이비에스를 넣어달라고 하기에는 좀 욕심이 과한 것 같고, 다른 건 다 빼더라도 편리한 승용 바이크를 표방한다고 했다면 이 스마트키 정도만 넣어줬으면 정말 좋았겠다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타보면 이 승차감이 정말 훌륭해서 이 외축 구조에 대한 아쉬움은 거의 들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벌브 타입의 방향지시등이 오히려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보였습니다. 전체적인 완성도 면에서 요 놈이 살짝 거슬리는 느낌이 좀 아쉬웠어요. 두 번째 포인트는 조금 비슷한 내용일 것 같은데 스즈키 브랜드가 가지는 방향성입니다. 실제로 타보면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편이고 실사용 영역에서 파워가 정말 잘 나오는 편인데요. 스즈키가 표방하는 제품의 방향성과 잘 맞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 세대 유로 파이브 에스이피 엔진이 탑재되었는데 백이십오 씨씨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특수도금 처리된 실린더와 니켈 점화 플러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잘 치고 나가고 엔진 필링도 의외로 얌전한 편입니다. 그리고 엔진의 무게가 삼십삼 킬로그램이라고 홍보를 하고 있는데 이 덕분인지 이 유닛 스윙암 방식의 스쿠터임에도 불구하고 후륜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이 짧은 휠베이스 덕분에 깊은 조향각을 가지고 있는데 밸런스도 좋아서 정말 다루기가 쉬웠습니다. 저희가 타본 시승차는 아직 오백 킬로미터 정도만 주행된 신차라서 연비를 논하기가 조금 이르지만 트립 컴퓨터 상에서의 표시 연비는 백 킬로미터를 가는데 이 점 이 리터가 필요하다 였습니다. 이 정도면 뭐 훌륭하죠. 이천 킬로미터 이상 주행하고 나면 아마 조금 더 좋은 수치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주행 성능 면에서 에이비에스와 후륜 드럼 브레이크에 대한 아쉬움 뭐 보시는 분들이 좀 있었는데 아, 실제로 타보면 제동력은 역시나 스즈키의 그것답게 과하지도 약하지도 않게 잘 되어 있습니다. 내가 잡는 만큼 딱 그만큼만 반응해주는 느낌이라서 노면이 미끄러운 날만 아니라면 충분한 성능을 보여줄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 아베니스에 대한 리뷰를 살펴보면 댓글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내용이 결국 디자인적으로 좀 별로다라는 내용이 많았습니다. 애초에 예뻐 보이질 않으니까 제품 자체가 매력이 없어 보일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모델이 실제로 보면 생각보다 조금 더 큰 크기감과 꽤 준수한 재질감이 좋은 모델입니다. 저도 사진으로 봤을 때는 사실 좀 아쉽다, 그냥 뭐 가성비 스쿠터 뭐 이렇게만 생각했었는데 실물을 보고 나서 인식이 상당히 많이 바뀐 모델이거든요. 뭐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다, 뭐 거짓말 치지 말아라 라고 하면 뭐 더 이상 대화는 불가능하겠지만 이 아베니스 일이오를 기다리시다가 온라인으로만 접하고 좀 실망하신 분들, 혹은 한 번이라도 구매를 좀 고민해보신 분들이라면 꼭 한 번은 실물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실물이 훨씬 나은 그런 모델입니다. 그리고 아베니스 일이오의 최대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는 이 주유구의 위치, 이거 정말 많이 아쉽기는 한데 조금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배달하시는 분들이 좀 덜 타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은 이 승용 바이크로 사랑을 받을 수 있을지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 아, 그런 면에서 아쉬운 점이라면 시트 내부 공간이 조금 더 컸으면 어땠을까? 이 top box를 편하게 달 수 있게 해주던지, 아니면, 어, top box가 없더라도 헬멧 하나 정도는 여유롭게 넣을 수 있도록 해주던지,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에 좀 집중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긴 합니다. 이 아베니스 일이오가 뭔가 큼직한 기능들이 조금 빠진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의외로 촘촘한 기능들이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스즈키의 자랑, 이지 스타트겠죠. 이 원터치로 시동을 킬 수가 있어서 정말 편합니다. 이 한번 써보면 다른 바이크 시동 걸 때마다 이 멍 때리게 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 두 번째로 주차 브레이크, 자동차로 치면은 수동 사이드 브레이크 같은 용도로 보시면 되는데 이게 간단하게 바이크를 멈춰 세워둘 수가 있습니다. 사용법에 익숙해지면 대기 시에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꿀 기능입니다. 세 번째로 헬멧 걸이입니다. 이 안장 안쪽에 D링을 두 개 걸 수 있게 되어 있어서 헬멧을 가볍게 걸어둘 수가 있고요. 네 번째로 글러브 박스. 글러브 박스 공간이 정말 넓고 기본으로 유에스비 A 타입도 제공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즈키 아베니스 일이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 영상을 만들면서 보니까 이 막 핫한 제품이라고 하기보다는 아직은 모르는 분들이 더 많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모델은 이백팔십구만 원에 스즈키 제품을 살 수 있다는 거, 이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전기 바이크도 많이 다루고 하다 보니까 이 중국 브랜드를 상당히 많이 다룰 수밖에 없는데, 그럴 때마다 따라다니는 꼬리표가 가격이 싸면 뭐하냐, 어차피 중국산인데 라는 댓글이거든요. 그런데 이 모델은 스즈키니까 내구성 걱정은 크게 없을 것 같아요. 조금 더 투자해서 백이십오 씨씨에서 내가 뽕을 뽑겠다 뭐 이런 분들은 사실 너무나 명확한 대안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무슨 일, 이호에서 사백씩 태우냐, 그냥 나는 가성비 있게 고장 안 난 놈 타겠다, 이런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모델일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아베니스 일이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끝!